구독은 자유입니다. 이번 주 번지넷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렇게 길진 않으니까 빠르게 끝내봅시다. 첫 내용은 보상을 조정해오면서 플레이어들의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했으며 더 많은 전반적인 피드백을 해결하기 위해 금요일을 기준으로 실시간 업데이트를 진행해서 활약팀 작전과 최고급 작전 활동 일부의 보상을 늘렸습니다. 진행 상황에 대한 몇 가지 더 큰 변경 사항을 검토할 예정이며 모든 세부 사항을 조정하고 있습니다. 향후 번지넷 소식에서 더 공유할 예정이지만 기다리게 하기보다는 일반적인 방향을 공유하고 피드백을 듣고 싶다고 합니다. 전장 컨텐츠 2개, 재건 컨텐츠 3개, 경이 임무 2개, 던전 컨텐츠 3개, 이 컨텐츠들은 보상 개수가 1개씩 더 늘어났습니다. 다음은 레이드와 던전 관련된 겁니다. 9월 24일에 진행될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영검의 사막은 활성화된 위협 상관없이 전투력 300에서 500을 기준으로 전투력을 올릴 수 있는 장비를 제공하며 위협 4개를 활성화했다면 전투력 500 이상도 전투력을 올릴 수 있는 장비를 제공합니다. 영검의 사막 장비는 기본적으로 3등급 장비를 기본으로 제공하도록 변경됩니다. 위협을 추가할 경우 더 높은 장비를 얻을 수 있는 확률이 증가합니다. 무도자 전투 수정 옵션을 사용한다면 보상 등급과 관련해서 2개의 위협으로 계산됩니다. 마지막으로 유산 레이드 및 던전 같은 경우, 그러니까 딥스톤 무덤, 감시자의 첨탑 같은 컨텐츠는 경이 무기를 얻기 위해서 주간 제한이 삭제됩니다. 그래서 하루 날 잡고 시간 박치기를 해도 얻을 수 있다는 것이죠. 이건 다음 주 번지넷 소식을 통해서 더 자세히 설명할 예정입니다. 전투력 향상을 위해 점진적으로 몇 단계 더 나아가긴 했으나 다가오는 패치에서 더 많은 변화를 만들 계획입니다. 전투력 상승 속도를 더욱 높일 것이고 보너스 engram 관련 변화, 전투력을 올리기 위해서 친구들을 도와줄 수 있는 메커니즘을 더 강화할 계획입니다. 보너스 engram 같은 경우 다양한 활동을 하기 위해 장려할 수 있도록 만들 예정이며 보너스 engram으로 전투력 550까지 올리는 데 기여할 수 있도록 만들 예정입니다. 친구와 같이 했을 때 전투력을 올리는 것과 관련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새로운 메커니즘을 넣을 예정입니다. 이것도 더 자세한 내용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주간 의식 보상 같은 경우 시즌 허브 주간 보상으로 퉁치려고 했지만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주 영검의 사막 레이드에 주간 의식 보상을 추가하며 첫 걸음을 내디딜 예정이며 향후 업데이트를 통해서 시즌 허브를 통해 진행할 수 있는 주간 도전 옵션을 개선할 예정입니다. 이 내용은 다음 주에 제대로 이야기할 예정입니다. 뭐야, 그럼 제대로 이야기한 게 하나도 없잖아. 다음은 강철 깃발이 진행 중입니다. 에버버스에서 판매될 방어구 장식으로 디자인이 변경됐습니다.
이건 갑작스러운 변경이었기 때문에 아이콘과 디자인이 다를 수 있습니다. 패치로 다시 변경될 예정입니다. 강철 깃발은 9월 24일 새벽 2시 전까지 진행됩니다. 9월 28일에는 에픽 레이드가 나옵니다. 관련 방송도 있으며 그 방송을 1시간 시청하시면 문양을 얻을 수 있습니다. 파트너를 맺은 방송은 이렇게 있습니다. 아시아는 따로 없는 것 같아요. 에픽 레이드 규칙 같은 경우 6명 팀원 중 1명은 인터넷 방송을 진행해야 합니다. 유튜브, 트위치, 빌리빌리에서 인터넷 방송으로 진행해야 합니다. VOD 방식으로 설정해 모두 공개해야 하고 팀원은 화면을 숨길 수 있는 전용 오버레이를 이용해서 화면을 가릴 수 있으나 추가 오버레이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스트리밍을 하는 팀원은 오버레이로 가릴 수 있는 범위를 제외한 다른 부분을 검게 표시하거나 숨길 수 없습니다. 게임 오디오는 항상 켜져 있어야 하지만 플레이어 음성 오디오는 음소거가 가능합니다. 스트리밍 팀원은 9월 28일 이전에 전용 양식을 작성해야 합니다. 추가 정보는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내용은 최초 완료 자격을 얻기 위해서 사용해야 하는 조건입니다. 만약 최초 이딴 거 신경 쓰지 않는다면 이렇게 안 하셔도 되긴 합니다. 다음은 번지 재단에서 트위치 방송이 있는데 이거는 이미 끝났을 테니까 넘길게요. 다음은 알려진 문제 같은 경우 다층적 구진법을 한꺼번에 삭제하지 못하는 문제, 엑스박스에서 강철 깃발 반짝이 무기를 사용하면 튕기는 문제, 경량검, 점프 데미지가 미친 문제, PVP 무기 보너스 피해 비율이 잘못 표시된 문제 등이 있습니다. 그 외에 다음 주 패치가 또 있습니다. 경이 핸드 캐논, 중력자 스파이크, 플레이어를 대상으로 시공 과충전 버프를 받고 공격할 때 광역 데미지가 30에서 1로 감소합니다. 그러니까 two tap 안 돼요. 경이 기관총, 웅장한 소고, 탄약 너프가 롤백됩니다. 경이 선형 융합소총, 여왕의 배반자, 데미지, 충전 시간 너프가 롤백됩니다. 워록 경이 방어구, 다채로운 불꽃, 하위 직업 궁극기에 따라 원소 디버프 추가 능력이 없어진 것이 롤백됩니다. 다른 능력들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의견 충돌, 소용돌이 수류탄, 에너지 반환과 두 번 사용할 수 없는 능력들이 다시 롤백됩니다. 헌터 경이 방어구, 어린 아함카라, 플레이어 수호자를 처치할 때 정확한 능력 에너지를 회복 못하는 문제를 수정합니다. 수호자를 처치하면 8% 회복, PVE 적을 처치하면 33% 회복합니다. 수류탄과 근접 능력 스탯이 의도한 것보다 에너지 회복 속도 상시 발동 능력과 관련해서 회복량이 적은 문제가 수정됩니다.
지난 시즌 기념비에서 물건을 구매할 때 소지품이 가득 찬 경우 크로노로그가 환불되지 못하는 문제가 수정되고 환불되지 못한 비용은 나중에 다시 제공됩니다. 궁극 난이도에 있는 시간 제한 전용 수정 옵션이 시간 보너스를 주지 않는 문제가 수정됩니다. 이거는 제가 아직 해금하지 않아가지고 이름을 모르겠네요. 재건 컨텐츠에서 사용 가능한 브리그 같은 경우 모든 난이도에서 더 높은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번지넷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두고 봅시다. 개인적으로 다채로운 불꽃, 이게 롤백이지, 이게 좀 흥미로운데 이걸로 빌드 연구나 좀 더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정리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 얘네들이 롤백을 해준다고는 이야기를 했는데 생각보다 빠르게 해준 것 같아요. 원래 번지하면은 저항자 해줄 때쯤 롤백 해줄 줄 알았는데 말이죠.